안녕하세요. 하루 빠르게 보는 오늘의 운세 여운TV 여운 인사드렸습니다. 오늘은 2022년 2월 10일 목요일이고요. 음력은 1월 10일, 일지는 갑오일이라고 해서 말의 날이며 이사하기 좋은 둘째 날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오늘의 12띠를 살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쥐띠입니다. 조제모로요 유아 의상이라 했습니다. 이 이야기는 아침에는 개이고 저녁에는 그 이슬이 내려 옷이 젖겠더라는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신지친 우의 일이상이라 특별히 그 친한 친구를 주의하여야지 이걸 가지도 의리가 상하게 될 수가 있겠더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신수평길이요 재수부진이라 신수는 보통인데 재수는 조금 떨어지겠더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오늘은 이처럼 신수 또 재수가 평범한 가운데 친구와의 그 의리가 상하지 않게 하루 잘 보내셔야겠습니다. 네, 다음은 소띠를 살펴보겠습니다. 배초 가초에 이장출이라 이 이야기인즉슨 여러 풀들이 싹이 나고 아름다워지더라는 그런 이야기가 되겠는데요. 사유순리요 칸의 태평이라 집안이 태평하니 그 모든 일이 순리대로 잘 진행되겠더라는 그런 뜻입니다. 1년 9월에 독조천리라 홀로 떠있는 고독한 달이 멀리 그 천리를 비춰주더라는 그런 말씀이지요. 오늘은 시간이 갈수록 그 운이 더해 나아지는 그런 하루이니 부디 힘내셔서 행복한 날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호랑이 범띠 차례입니다. 초적 조성의 여원여모라 이 말씀인즉슨 다름이 아니라 풀피리 소리가 원망같이 들려 생각하게 되겠더라는 그런 뜻입니다. 풍우초청의 2월 명랑이라 비바람이 처음으로 개이고 해와 달이 다시 그 모습을 보이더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여형여제의 물설내정이라 형 같고 또 동생 같은 사람에게 본인 속마음을 털어놓지 말으시라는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근심 걱정이 있던 그런 날인데 천천히 풀려나가고 나아지겠더라는 결국에는 그 마음이 편해지고 심신이 편안해지는 그런 하루가 되시겠답니다. 네, 다음은 토끼띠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승영정의 가두태평이라 이 말씀을 살펴보자면 그 스스로 영정을 타게 되어 집안이 태평해지겠더라는 그런 뜻입니다.
물령타업이여 독처불객이라 다른 업을 경영하시지 말아야지 해봤자 불리하겠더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가산 점윤에 가득 전투라 가산이 점점 그 윤택해지니 곧 부동산이라도 혹 장만하시겠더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무난한 하루인데 새로운 것을 시도해 보는 것은 금물이 되시겠습니다. 부디 좋은 하루 잘 보내시길 바랍니다. 네, 이번에는 용띠 차례입니다. 심가 석산이여 불릉상산이라 이 이야기는 마음에 울적함이 많아 산에 올라가야겠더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용두사미의 발명이 암이라 용의 머리와 뱀의 그 꼬리니 밝은 것을 등지고 어둠 속으로 들어가는 그런 형상이더라는 뜻입니다. 약봉수송의 필시음해라. 만약 그 수송을 가진 사람을 만나게 된다면 반드시 해가 있을 수 있겠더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전체적으로 그 운세가 좀 떨어지는 하루이니 부디 힘내시고 밝은 내일을 기다리시며 하루 잘 보내셔야겠습니다. 다음은 뱀띠를 살펴보겠습니다. 재복풍부여 소망문장이라 했습니다. 이 뜻을 살펴보자면 재복이 풍성하니 그 바라는 바가 이루어지겠더라는 그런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여간 재물에 불기자득이라 재물을 기약하는 날이니 그 스스로 얻어지게 되겠더라는 그런 뜻입니다. 춘풍새우여 초색청춘이라 바람과 그 잔잔한 뒤에 그 푸른 빛이 청청하게 막더라는 이 말씀입니다. 오늘은 신수도 좋고 재복도 따르겠다니 하루 기대해 보셔도 좋은 날이 되실 것 같습니다. 네, 이번에는 말띠를 살펴보겠습니다. 춘홍미 동해 이가득심이라 했습니다. 이 말씀의 뜻인즉슨 봄기러기가 동쪽으로 날아가니 그 이익을 얻게 될 수가 생기겠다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기자봉풍의 흉변의 길이라 굶주린 자가 풍년을 만난 것처럼 흉함이 변하여서 길함으로 돌아오겠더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막혀있던 그 부분이 풀려나가는 하루가 되어 이익도 나에게 생겨나는 그런 날입니다. 큰 그 막힘이 없는 좋은 날이 되시겠습니다.
네, 다음은 양띠를 살펴보겠습니다. 고목화잔에 사필묵은이라 이 말씀을 살펴보자면 오래된 그 고목의 뿌리가 말라꽃이 쇠잔하니 이를 어찌 해야 될지 모르겠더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요요세사여 수수방관이라 머리 아픈 세상 일이 많고 많으니 손을 놓고 그저 곁에서 바라만 보라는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조금 심란한 하루가 되실 수도 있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운이 떨어지고 조용한 날이니 하루 잘 참으시고 내일을 기다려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번에는 원숭이띠를 살펴보겠습니다. 분목자무게 성림지상이라 했습니다. 이 말씀은 나무들이 제 스스로 무성하게 자라나니 숲을 이뤄내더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귀인다조의 재백풍부라 주변에서 나를 도와줄 사람이 여럿 있겠으니 재복과 비단이 풍부해지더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오늘은 이처럼 하는 일의 발전이 있어 더욱 커지는 그런 하루입니다. 주변에 도움을 줄 사람도 있겠다니 부디 기쁜 날 보내실 수가 있으시겠습니다. 네, 다음은 닭띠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범주강산에 백로기경이라 이 이야기는 배를 강으로 띄우고 나가니 흰 그 이슬이 내리더라는 그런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구제남방의 의외 행제를 남쪽 방향으로 구하다 보면 그 뜻밖의 행제를 할 수도 있겠더라는 말씀이죠. 오늘은 운이 좋은 편이 하루입니다. 대단히 좋아지진 않더라도 작은 것은 얻으실 수가 있겠다니 행제의 수가 있음을 아시고 기대해 보시고 하루 잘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이번에는 개띠를 살펴보겠습니다. 일광고명의 진인견이라 했습니다. 이 말씀인즉슨 햇빛이 밝고 맑게 비춰주니 사람들과 함께 기쁨을 보겠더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 밀지수는 일취월장이라 오늘의 운수는 그 시간이 지나갈수록 점점 진전이 있겠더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다른 사람들과 함께 좋은 날을 보낼 수가 있는 하루가 되시겠습니다. 운수도 점점 나아지는 하루라니 근심 없는 좋은 날이 되실 것 같은 생각입니다. 네, 다음은 그 오늘의 마지막으로 돼지띠를 살펴봐 드리겠습니다.
지족 무욕의 안분심만이라 이 말씀인즉슨 욕심을 거두고 만족함을 알면 본인의 마음이 편안해지겠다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동서남북의 무왕분리라 동서남북 모든 방향으로 불리한 곳은 하나도 없겠으니 좋은 날이 되겠다라는 그런 이야기지요. 오늘은 나에게 주어진 그 상황에 만족하면 근심도 없어지고 또 무난한 하루가 되시겠습니다. 이쪽 저쪽 나에게 불리한 곳이 없겠다니 이동도 좋으시겠습니다. 좋은 날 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2월 10일 띠별 운세를 살펴봐 드렸습니다. 기온이 조금 올라 봄이 오는 듯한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아침 저녁엔 추우니 항상 옷 잘 챙겨 입으시기를 바랍니다. 잘들 아시죠? 동장군은 쉽게 그렇게 안 물러납니다. 오늘도 행복하고 행운이 몰려오는 즐거운 하루 잘 보내시기를 기원해 드리면서 하루 빠르게 보는 오늘의 운세 여운TV 여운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오니 부디 다음 시간 만나 뵐 때까지 온 가족과 더불어 건강한 몸으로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 복 많이 받으세요.